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이 투톤 컬러 조합이에요. 단일 블랙 바디에 실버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고급 세단을 보는 듯한 느낌이죠. 정면을 보시면 이 세로형 노블클라쎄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이 정말 압권입니다. 마치 웅장한 대저택의 문을 보는 듯한 느낌이죠. 멀리서 봐도 아, 저건 노블클라세구나 하고 바로 알아볼 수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입니다. 볼륨감 있는 디자인에 노블클라세 엠블럼이 딱 박혀 있어서 이 차의 정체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. 측면으로 오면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눈에 들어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하이리무진은 차체가 높아서 아이들이나 연세 있으신 분들이 타고 내릴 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거든요. 이 발판 하나가 그 불편함을 완전히 해소시켜 줍니다. 발판 위에는 non-slip 고무 패드까지 있어서 눈이나 비가 와도 미끄러질 걱정 없어요. 작은 부분 같지만 탑승객을 배려하는 노블클라세의 철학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휠도 컨티넨탈 타이어와 전면 가공 휠이 적용돼서 승차감은 물론이고